아, 오늘 진짜 급식 맛없었어.
오늘은 좀 별로였네.
그치? 밥 좀 잘 나왔으면.
자자, 다들 앉아라. 오늘 조회 시간에 말한 대로 오늘 뽑는다고 했지? 누구 하고 싶은 사람 있니? 없어? 어휴. 그럼 추천받을게. 누구 추천할 만한 사람 없니?
여운아, 미안하다. 쌤, 여운이요. 여운이.
아, 너 진짜. 아.
여운이 말고는 없는 거니?
쌤, 저요. 저 추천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.
누구?
휘연이요. 휘연이가 많이 빠지긴 하지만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.
아, 휘연아, 괜찮겠니?
네, 괜찮아요.
그럼 이 둘만 하는 거야? 다른 사람 없어? 그럼 이들 중 투표에서 더 많은 표를 가진 사람이 반장, 표가 적은 사람이 부반장을 하자. 이의 없지?
네.
네.
그럼 다들 종이에 투표해서 제출해라. 결과는 휘연이가 반장, 여운이가 부반장이네. 반장, 부반장 된 김에 나와서 말 한마디 하고 가렴.
대회 때문에 많이 빠져서 잘 못할 수도 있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.
부반장이 된 만큼 반장을 도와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소감도 들었고 반장, 부반장은 들어가 보렴. 자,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은
저, 안녕? 반가워?
안녕.
나는 남여운이라고 해. 반가워. 앞으로 잘 부탁해. 우리 반장님이 바쁘실 동안은 내가 잘해둘게.
고마워. 설위연이야. 앞으로 잘 부탁해. 그 애가 맞아. 정말 그 애구나.
그래. 그럼 나는 자리에 가볼게.
응. 기억 못하는구나.
휘연아, 기운이 없네? 내가 괜히 한 건가?
아니야. 난 정말 상관없었는걸.
그래? 그럼 무슨 일 있어?
아니, 없어.
그래, 알겠어.
멀리서 봤지만 그 아이가 맞아. 그런데,
자, 그럼 그렇게 정하고 반장, 부반장 잘 부탁한다. 특히 휘연이는 바쁘더라도 반 신경 써주고. 알겠지? 그럼 다들 쉬어라.
네, 쌤. 휘연아, 반장 축하해. 그리고 너무 감추지는 마. 힘들면 말해. 알겠지?
응.
진짜, 에휴, 알겠어. 근데 아까 부반장이랑 얘기하던데 무슨 얘기한 거야?
내가 없을 때 잘 부탁한다고 <laughs> 얘기했어.
그래?
응.
그렇구나. 대회 얼마 안 남았지?
응.
저기, 반장.
연아, 부반장이 부르는데?
아, 무슨 일?
아, 그게 아까 이야기 제대로 못했잖아. 우리 이제 같이 해야 할 텐데, 그래서 친해지려고 왔지.
와, 부반장 진짜 친화력 좋은 것 같네. 먼저 이렇게 오고.
고마워. 하담이 맞지?
응, 맞아. 김하담이라고 해. 부반장 이름은 여운, 맞지?
맞아. 그리고 부반장 말고 여운이라고 해줘. 부반장보다는 이름이 친근하잖아?
알았어, 여운아.
알았지, 반장?
응.
반장, 나랑 말하는 거 싫어?
아, 아니, 그렇게 보였다면 미안해.
여운아, 너 왜 우리 연이 괴롭혀? 우리 연이는 그럴 아이가 아니라고.
<laughs> 미안. 너무 나랑 말을 안 하는 것 같아서. 한번 장난쳐봤어. 혹시 기분 불쾌했다면 미안해.
괜찮아. 그리고 말이 없는 건 내가 말을 잘 안 해서 그래. 무시한 걸로 느꼈다면 미안.
아니야. 나도 잘못했는걸. 전화번호 줄 수 있어? 혹시 연락할 일 있으면 알아야 할 것 같아서.
알겠어.
나도 전화번호.
<laughs> 알았어. 하담아, 번호 줄 수 있을까?
좋아. 여운이 눈치가 빨라서 좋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천만에요.
다 됐어. 여기.
아, 고마워. 나중에 봐.
응.
나중에 보자. 여운이 진짜 친화력 좋은 것 같아. 그치, 연아?
그러게. 하담이 너는 벌써 친해졌네.
응, 그런 것 같아. 생각보다 잘 맞는 것 같아.
다행이네.
응. 아, 오늘 방과 후에 남는다고 했지?
응, 오늘뿐만 아니라 계속 남아.
아구, 힘들겠다.
그래도 우리 연이라면 이번 대회도 1등하고도 남지.
고마워.
시험은 보러 오지?
응.
역시 시험이란. 맞다! 방과후 때 연습하러 가면 연우랑 같이 연습하겠네?
응, 연우랑 연습하고 있어.
연우랑도 한번 놀아야 하는데.
한번 물어볼게. 아마 이번 대회 끝나면 시간 있을 거야.
안 된다고 하면 끌고 와. 내가 해결해줄게. 내가 연우 이기잖아.
알았어. 연우가 말 안 들으면 데리고 갈게.
꼭 데려와. 어, 종 쳤다. 연아, 그럼 나중에 봐.
나중에 봐.